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의 한국스포츠정책과학원이 공동으로 손흥민 선수의 경제적 파급 효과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추정 금액이 자그마치 일조 구천팔백팔십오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세계 프로축구 선수의 시장가치 평가 사이트에 의하면 손흥민 선수의 가치는 천이백육억 원이며 수출 증대 및 유발 효과는 직접 효과와 파급 효과를 합해 일조 천이백이십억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또한 국내에 유발하는 무형의 가치 효과, 즉 감동 및 자긍심 고취, 국가인지도 향상 등은 칠천이백칠십구억 원으로 추산되고 영국 프리미어 리그 독점 중계사인 스포티비의 광고 매출 효과는 연간 백팔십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금액이네요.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따라 가치는 높아지며 전성기에 접어든 선수라는 점에서 현재 추산치는 최소치이며 향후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박양호 문체부 장관은 손흥민 선수는 푸스카스상 수상 등 활약으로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우리 국민들에게 큰 감동과 자긍심을 주고 있으며 자신감을 주었다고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또 이번 분석을 통해 해외에서 활약하고 있는 한국 스포츠 스타들이 개인적인 영예와 부를 넘어 국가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스포츠의 경제적 가치를 확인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추산치는 한국스포츠정책과학원에서 관세청 수출입 무역 통계와 한국은행 산업연관표 및 국내의 설문조사를 종합해 분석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